있는 성도님들과 인사 한번 할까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교회에서 맛있게 식사를 하고 얼굴을 뵈니 더 멋져지시고 더 예뻐지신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 중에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그 지역, 이 가나안 지역의 사람들을 다 죽여야만 맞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했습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꾀를 내었습니다. 그 예루살렘에서 떨어진 지 한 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 지역이었지만 멀리 있는 사람 행사를 해서 멀리 있는 백성인 척하면서 그들과 언약을 맺습니다. 그들과 언약을 맺은 것은 기브온을 공격하지 않고 그들을 자기의 노릇, 그러니까 노비, 종 삼아 줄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몇 가지 좀 배웠습니다. 첫 번째로는 영적 분별력과 민첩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때로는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비유하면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할 때 절대 기도보다 앞서면 안 되는 것을 배웠습니다. 하나님께 어찌할지 물어보고 하나님께 간구하여 그 해답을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단시, 단순히 무서워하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인정하며 그를 두려워하는 것이 우리 마음속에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기브온 족속과 화친을 맺은 것이 소문이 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과 그 지역의 성읍에는 다섯 개의 성읍이 있었고 여호수아 십 장 삼 절 말씀에 예루살렘과 헤브론과 야르뭇과 라기스, 에글론 지역에 다섯 왕들이 있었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합니다. 그때는 왕들의 의미가 그 한 성읍, 큰 성읍 다스리는 왕을 왕이라고 지칭을 했습니다. 이들은 여호수아가 아이성과 여리고성을 친 것을 기브온 주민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화친한 것을 듣고 이 다섯 개의 성을 연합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브온을 먼저 치려고 군사를 동원합니다. 즉 다섯 개의 성읍에서 자기와 함께 있었던 기브온을 먼저 침으로 말미암아서 이 여호수아의 전쟁을 시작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다섯 개의 연합군과 전쟁을 벌이게 된 기브온은 이스라엘 여호수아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 말씀이 오늘 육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사람을 보내어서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칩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가나안 족속에 살고 있었던 왕들은 기브온이 이 거짓말쟁이였고 자신들의 배신자로 여겼고, 이 기브온은 이 족속 다섯 개의 족속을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이 이스라엘의 편붙어서 이제는 도와달라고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몇 가지 하나님의 은혜를 좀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기억할 것은 우리가 남을 도울 때 하나님은 우리를 돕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그렇지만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도 혼자 살아갈 수 없음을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고 도움을 받고 도와줍니다. 우리 주변에는 항상 우리의 도움의 손길이 필요할 때가 있고 우리도 도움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과 기브온 관계뿐만이 아니라 우리도 이 세상을 도와줄 때도 있고 우리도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팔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가난한 사람은 우리 주변에 있고 그들을 도와야 함을 성경을 통해서 이야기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말씀을 주신 것은 단순히 경제적으로 어려움 당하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때로는 영적으로 모든 의미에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우리 주변에 있을 때 도와주라고 하신 말씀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는 참된 경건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라라고 우리에게 이웃 사랑의 실천을 이야기합니다. 기브온과 화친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기브온을 공격하지 않겠다고 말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브온의 요청은 당연히 받아들여야 하고 이웃 사랑을 실천해야 됩니다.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여호수아 일 장 칠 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이 됩니다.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갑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 기브온을 도와주러 올라가는 여호수아에게 십 장 팔 절 하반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아멘. 즉 기브온과 화친을 맺었고 기브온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때 이스라엘은 이 기브온을 도와주게 되는데, 우리가 이웃 사랑을 실천하고 이웃을 도울 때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을 도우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힘에 넘치게 이웃을 돌보고 그들을 사랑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웃을 사랑을 할 때 우리가 그들을 돕고 그들을 돌볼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이 음성을 들은 다음에요, 여호수아는 최선을 다해서 이 기브온을 돕습니다. 십 장 구 절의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렀더라. 즉 자기의 백성, 우리 식구들을 도와주는 마음으로 밤새도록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릅니다. 만약에 피곤하면 정말로 쉬었다 갈 수도 있는데 성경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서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렀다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싸움처럼, 자신의 백성이 전쟁하는 것처럼 최선을 다해서 밤새도록 올라가는 것을 봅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할 때 주께 하듯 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해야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인생에 황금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 말씀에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즉 이 말씀은 내가 다른 사람에게 행동하는 모든 것이 그대로 나에게 돌아온다는 부메랑을 이야기하면서 내가 대접을 받고 싶은 대로 다른 사람을 대접하라라는 하나님의 황금률의 말씀입니다. 시편 십오 절, 아니, 신명기 십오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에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하거든 지체하지 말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강팍히 여기지 말고 네 손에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 요구하는 쓸 것을 넉넉히 꾸어주라고 성경에는 이야기합니다. 즉 우리는 이웃을 바라봤을 때 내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그 손을 내 손에게 펴서 그 요구하는 것을 도와주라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러한 이웃의 요청에 하나님께서는 사랑을 실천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즉 이렇게 우리가 남을 도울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는 주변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내 일을 주관하신다는 사실을 통해서 내가 다른 사람을 도와줄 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역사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내가 일하는 것 같지만 그 안에서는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전쟁은 내가 하는 것 같고 일도 내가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전쟁은 하나님께 속하였고 그 일을 성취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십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여호수아가 그들을 기브온에서, 기브온에서 크게 살육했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합니다.
전쟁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고 있지만 여호수아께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그 전쟁을 주관하시고 그 일을 성취하시는 분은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십일 절에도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벧호론 비탈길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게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까지 이르게 내리심으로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쟁과 함께 하셨고 큰 우박덩이를 내려주셔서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게끔 하여 주셨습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당치 못할 일을 맡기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일할 때 지혜와 믿음 주셔서 그것을 감당하게 하시고 혼자 내버려 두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혼자 내버려 두시지 않고 환경과 교회와 이웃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역사 가운데 직접 개입하셔서 일하실 때도 있지만 때로는 하나님께서 교회와 환경 그리고 이웃을 통해서 우리에게 역사하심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마도 전투에 지치고 밤새도록 이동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칠까 봐서 하나님께서는 실제적인 전쟁과 함께 하신 게 아니라 큰 우박덩이를 보내주셔서 승리를 주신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개입하여 주시고 간섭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 가정과 교회와 우리의 삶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실 수도 있지만 주변의 환경과 사람과 지인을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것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 부임해서 개인적으로 하나님께서 제게 은혜 주신 것을 좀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까 말한 것처럼 직접적으로 일하실 때도 있지만 간접적으로 주변의 환경을 통해서 일하시는 적이 있습니다. 저번에 금요 기도회 때도 잠깐 소개시켜 드렸는데 저희 교회 처음 오면서 목사로서 우리 교회를 많은 성도들에게 주변 사람들에게 소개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교회 홈페이지를 만들고 싶었거든요. 정말 만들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요즘 젊은 사람들과 젊은 사람들은 어디를 갈 때 홈페이지를 반드시 검색하고 가거든요. 그리고 그 교회 가기 전에 그 목사님은 어떤 목사님인지, 교단은 어딘지, 설교가 어떤 데인지 꼭 듣고 교회를 오기 때문에 부족한 설교지만 유튜브와 홈페이지에 올리고 성도들에게 교회를 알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장로님께, 장로님 저희 홈페이지 만들어 주세요 그랬더니 장로님이 아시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재정이 들어가는 것이어서 급하게 만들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장로님께 부탁을 드리고 기도만 했습니다. 하나님, 외부 사람들이 우리 교회 알리게 하여 주시고 홈페이지 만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을 통해서 지인을 통해 그 홈페이지에 헌금을 보내주셨고, 이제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홈페이지를 만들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전 예배 때 잠깐 소개한 교회 소개지가 있잖아요. 우리 교회 전도지. 홈페이지를 만들어 달라고 한 다음에 저도 우리 교회 그 전도지 그 바로 만들고 싶었거든요. 근데 좀 알아보니까 금액이 한 사오십만 원 정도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장로님께 말은 못하고 <laughs> 혼자 기도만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기도했냐면, 담임 목사도 바뀌게 되었고 이렇게 좋은 교회가 있는데 교회 소개지를 만들고 초대의 글도 만들고 교회 사진을 찍어서 좀 이렇게 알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저 새벽마다 기도만 했어요. 하나님, 저 교회 전도지 만들고 싶다고. 그리고 기도만 했는데 어느 날 장로님이 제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장로님, 우리 권사님들이 교회에서 전도하다가 어, 요 티슈 전도지도 너무 좋지만 교회를 소개하는 소개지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근데 제가 마음속으로요, 할렐루야를 <laughs> 외쳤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말한 적이 없는데 하나님께만 기도했거든요. 그래서 장로님이 저한테 부탁을 하신 거예요. 제가 부탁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장로님이, 아이 목사님 요거 좀 만들어 주시면 전도할 때 사용하겠노라고. 얼른 만들었죠. <laughs> 그리고 그것을 사용할 수 있도록 기도를 하고 있었는데 저는 너무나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왜냐하면 얼마나 기뻤냐면 저와 성도님들의 뜻이 하나가 되며 기뻤고, 기도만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심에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전도하면서 어떤 사람은 저에게 석샘교회 담임 목사님이냐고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세요 물어봤더니 유튜브에서 제 얼굴을 봤대요. 제가 이 지역에 조금 유명 인사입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매일 아침에 교회에 오면요, 검색창에 석샘교회를 계속 칩니다. 우리 석샘교회가 계속 홈페이지가 올라가도록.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제게 은혜 베풀어 주신 적이 있습니다. 교회 부임해서 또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 게 있어요. 교회 왔는데 우리 교회에 붙어있는 예배 시간표하고 층별 안내도가 지금 있는 것과 조금 달랐거든요. 근데 저는 교회에 맨날 있으니까 교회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층별 안내도하고 그리고 교회의 예배 시간 안내표를 볼 때마다 늘 마음이 <laughs> 아팠어요. 근데 그거를 가려면 돈이 드니까.
그때도 걱정이 되어서 기도만 하고, 먼저는 교회 지금 입구 왼편에 있는 그 주차장 맞은편에 교회 현수막이 시간표가 크게 붙어 있잖아요. 그것을 교, 교체하려고 이제 만들고 장로님께 붙이겠습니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거하고 그 다음에 몇 개를 좀 알아보니까 지금 우리 각 층에 있는 층별 안내도 하고 교회 예배 시간 안내표 있죠. 그게 한 오십만 원 정도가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이전 교회에 있었던 곳에 거래하던 곳에 이거를 맡기고 그리고 나서 이것을 신청을 했습니다. 근데 그 사장님께서 제게 전화를 주셨어요. 업체 사장님께서 저에게 전화 주셔서 목사님 교회 부임하신, 부임하신 거 너무 축하드린다고, 그리고 그동안 목사님 사랑에 감사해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석샘교회에서 만드는 현수막을 다 무료로 제공해 주시기로 하셨어요. 그래서 교회 입구에는 현수막하고요, 각 층별에 있는 예배 안내표, 그 다음에 층별 안내표 붙여놓은 거 있잖아요. 그거 공짜로 <laughs> 했습니다. 저 절대로 공짜로 한 것에 감사한 거 아니에요. 물론 그것도 감사하지만 담임 목사이기는 하지만 아직은 적응하기가 필요하고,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것이 있지만 우리 장로님께서는 다 해주시려고 하지만 이게 돈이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저는 믿음으로 바라보지만 우리 장로님께서는 현실에 대해서 그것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또 무조건 해달라고 할 수는 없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 홈페이지 만들고 싶어요. <laughs> 하나님, 교회 소개하는 전단지 만들고 싶어요. 하나님, 교회 올 때마다 예배 시간표하고 각 층별 안내도가 다른데 그거 만들고 싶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주변 환경과 지인과 그리고 주변을 통해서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장로님이 지금도 이제 교회에 현수막을 좀 달라고 거치대를 만들어 주기로 하셨는데, 이제 만들어만 주시면 올해는 현수막을 공짜로 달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현수막을 마음껏 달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교회에 와서 우리 성도님들과 말씀 나누고 기도하고 이 같은 일들이 하나씩 이루어져 가니까 저는 재미가 있는 거예요. 기도하는 재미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많이 전도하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교회를 찾아와 주시는 성도님들도 계시고 교회에 등록해 주시는 성도님들도 계시고, 비록 오늘은 어깨 수술하시고 뭐 결혼식 가시고 그래서 못 나오셨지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은혜를 느낀다면 우리 교회 하나님께서 은혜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개입하여 주셔서 우리 교회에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담대한 기도는 하늘 보좌를 움직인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는 날에 여호수아는 이렇게 외칩니다. 오늘 말씀 십이 절인데요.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 그리할지어다 라고 하매 십삼 절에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아멘. 이 전쟁하는 동안에 태양이 멈추고 달이 머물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하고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야살의 책이라는 것은 영웅 송가인데 전쟁의 승리를 기록한 책, 지금은 발견되어 있지는 않지만 이렇게 고대 근동사에 기록이 되어 있다라고 말은 전해집니다. 오늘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여호수아의 기도로 태양이 멈추고 달이 멈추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할 수 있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기도대로 응답하여 주시는데 성경은 오늘 십 장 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에, 우리 교회에 개입하여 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여 주셨다는 건데 저는 믿습니다. 의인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있고 여호수아의 기도로 말미암아 하늘의 태양과 달이 멈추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십 장 십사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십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직장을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싸우시고 우리의 기도에 들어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남을 도울 때 하나님은 우리를 돕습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은 내 일을 감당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일하심은 절대로 막을 수 없습니다. 다만 우리는 담대한 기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간구할 뿐입니다. 태양을 멈추고 달을 멈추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삶과 우리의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히 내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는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함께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일할 때 하나님께서 내 일을 감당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막을 수 없는 것을 바라봅니다. 우리의 담대한 기도가 하늘 보좌를 움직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신 것처럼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우리 석샘교회를 위하여 싸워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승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